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선과 악의 행위를 합니다. 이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갖고 있는 본성과 심리적인 복잡성에 기인한 것입니다. 선과 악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따라 나타나며 그 결과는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영향을 줍니다. 선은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거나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시간이나 노력을 기울이는 것, 친절하고 배려심 있는 태도를 보이는 것, 자비로운 행동을 하는 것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선은 주변 환경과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 자신에게도 행복과 만족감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로 악의 행위도 합니다. 악은 다른 이들에게 해를 끼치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거짓말을 하거나 속임수를 쓰는 것, 타인을 비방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하는 것, 탐욕스러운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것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악의 행위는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와 고통을 주며 우리 자신에게도 후회와 자책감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선과 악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선한 선택과 행동은 자신과 다른 이들에게 행복과 번영을 가져다 주며 악한 선택과 행동은 고통과 후회에 빠뜨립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한 행동을 통해 세상을 밝게 만들고 악한 행동을 피해야 합니다. 선과 악의 선택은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며 우리는 언제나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을 택하고 선한 행동을 통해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현재의 삶에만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사후 세계와 다음 생에도 영향을 주며 이러한 믿음은 다양한 종교와 철학에서 찾아볼 수 있는 관념 중 하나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원리를 업보라고 합니다. 업보는 인간의 행동과 그 결과물을 나타내는 개념으로 생각, 말, 행동을 포함한 모든 행위와 그 결과를 의미합니다. 업보는 불교에서 말하는 카르마의 한 형태로서 인간이 행하는 모든 행위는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업보는 선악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선한 행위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며 악한 행위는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러한 결과는 현재 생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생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업보의 원리를 통해 인간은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주체라고 봅니다. 업보를 통해 인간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올바른 생각과 행동으로 긍정적인 업보를 쌓아가고 그에 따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업보는 인간을 고통의 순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삼일절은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을 기리는 중요한 날입니다. 이는 우리 역사상 빛나는 순간으로 그 희생과 투쟁은 우리의 자유와 독립을 위한 결연한 의지를 상징합니다. 독립운동의 의미 있는 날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역사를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경고도 함께 되새겨야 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은 역사의 중요성과 과거의 교훈을 인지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희생과 투쟁을 통해 얻은 민족적 정체성을 기억하고 그로부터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라는 말은 역사의 중요성과 과거의 경험으로부터 배워야 하는 교훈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과거의 실수와 성취를 기억하고 배움으로써 미래를 개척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과거는 단순히 시간적인 개념뿐만 아니라 민족의 역사와 전통, 문화적 유산을 포함합니다. 민족이 자신들의 역사와 문화를 잊게 되면 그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잃게 됩니다. 이는 미래를 준비하고 발전시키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 어떤 오류를 반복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또한 우리의 정체성과 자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역사를 왜곡하고 축소, 은폐하려는 자들이 있다는 것도 명심해야 합니다. 역사를 왜곡하려는 이들은 과거의 참상을 가려 우리에게 전달되는 교훈을 희석하고 우리의 정체성과 역사적 유산을 사전에 변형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지 역사의 왜곡뿐만 아니라 미래의 발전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역사 왜곡에 맞서고 진실한 역사를 기억하며 그로부터 교훈을 얻어 미래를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축소 은폐하려는 시도는 업보에서도 최악의 죄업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에 대한 죄악이 아닌 한 민족, 나아가 전 인류에 대한 죄악의 행위로 그 어떠한 죄악보다 큰 죄업으로 여깁니다. 민족의 근간을 흔드는 시도이며 인류의 진보와 번영을 막는 행위로 역사의 진실을 왜곡하고 숨기는 것은 인간의 영혼에 심각한 해를 끼칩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축소하는 것은 참된 지식과 진리를 훼손하며 이로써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지혜를 얻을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사회적으로도 막대한 피해를 입힙니다. 진실을 왜곡하고 은폐하는 것은 특정 인물, 집단 또는 이념의 이익을 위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사회의 공정성과 평등을 침해합니다. 역사적 진실을 왜곡하는 행위는 사회적 불평등을 유발하고 불화와 갈등을 일으키며 결국은 사회적 안정과 평화를 위협합니다. 죄악의 업보로 인해 그들의 영혼은 최고의 고통을 끝없이 얻게 될 것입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축소하고 은폐하는 행위는 영혼에 깊은 상처를 주며 내면적으로 파멸로 이끌 것입니다. 이러한 내면적 고통은 그들의 영혼에 큰 영향을 미치며 자아를 잃은 상태로 이끌 것입니다. 다시 한번 명심하십시오. 역사를 왜곡하고 축소 은폐하려는 시도에 죄악의 업보는 반드시 당신을 파멸로 이끌 것입니다.